Makes you wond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민듀랑 유튜브의 민듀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급하게 입양하세요. Dress pets. 옷을 입힐 수 있다 해가지고 급하게 한번 왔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일단은 여기 이 물음표로 되어 있는데 pet wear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거를 펫한테 입힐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예? 예? 아니, 이거 귀여운 애한테 한번 입혀볼게요. 제 네온 강아지 걔한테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 강아지. <clears throat> 네온 중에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입지? 아, 드레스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입히고, 입히고. 왕. 와, 겁나 귀엽네. 이렇게 할게요. 와, 대박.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이 착용한 거구나. 와, 진짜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귀엽다. 굉장히 귀여워요. 귀여워. 그리고 샵에 대한 설명, 요거는 250 로벅스로 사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250 로벅스. 그리고 나머지 대표 들어보면 이거 해적 모자 이상한 거. <clears throat> 제가 아침에 여기 올라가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만 볼게요. 여기 이거, 응? 블루 백팩. 여기 뒤에 백팩 있네요. 블루 선글라스. 얘한테 이거 입혀볼까요? 이쁘니까 사야지. 원래 이쁘면 사는 거야. 이거! 날개. 네. 와, 가방 입었어. 가방 꼈어. 으아, 귀여워. 그리고 여기 요거는 더 얼마지? 오, 2,000원! 와우. 2,000원으로 살 수 있는 거네요, 이거는. 와, 박쥐 날개. 그리고 이거? 아까 보여줬던 거 다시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 250 로벅스. 이거 뒤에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어떤 뭐 이렇게 다양한 템들이 있네요. 나중에 뭐 업데이트하면 더 많은 옷들이 생기겠죠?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